안녕하세요. 저희 이 대천 가는 게 어떤 거예요?
네, 바로 이 열차입니다. 서해 금빛 열차예요.
서해 금빛 열차요?
그 이름도 특별한 이 열차. 용산에서 출발해 장항선을 따라 익산까지 가는 관광열차입니다.
우와, 열차가 예쁜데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화면에서보다 너무 날씬해 보이시네.
설마요?
아니, 이거 화면은 도대체 어떻게 보이는 건지.
아니, 오이 하나 드려요.
오이요?
우리 이렇게 다니면 오이를 먹어요.
오이를?
아, 오이 드시죠?
네.
어이구.
너무 맛있어요.
어이구, 맛있어요. 아니.
어딜 가나 어머님들에겐 인기 최고.
감사합니다. 저희는 입석이라서.
자자 찍습니다. 즐거운 여행 되세요. 추억까지 한 장 남기고 다음 칸으로 이동하는데.
우와, 이거 뭐야?
오, 여긴 일반 열차와 많이 다르네요.
이게 지금
안방 같은데요?
누워서
앉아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이렇게 온돌에 따뜻하게 앉아서 기차 열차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기차 여행 괜찮네.
엉덩이는 따뜻하고요. <laughs> 기분은 좋고 그래요.
온돌 위에서 따뜻하게 떠난다니 기차 여행 나도 가고 싶다.
여기 진짜 신기해요. 온돌도 있는 열차는 처음 봤어요.
그러게요. 야, 다음 칸은 또 뭐예요?
온돌마루가 있던 앞칸과는 달리 여긴 모두 창밖을 바라보고 앉아있네요.
아니, 설국열차예요?
칸 칸마다 달라, 칸 칸마다.
족욕하시네요.
어머니, 이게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요?
아, 족욕하는데 너무 좋네요.
족욕이요?
야, 괜찮네.
어머머머머, 들어는 보셨나요? 기차 위에서 하는 족욕?
70년을 내기 살도록 이런 여행은 처음인 것 같아요.
한번 담궈보세요. 이게 얼마나 좋은데 하루 뭐 지난 모든 스트레스가 여기서 다 풀립니다.
요런 거 꼭 해봐야 직성이 풀리는 우리 미스터리. 그럼 족욕 한번 해봅니다. 뜨거운 물에 발을 담그고 있으니 몸의 피로도 모두 풀리고 저절로 펼쳐지는 아름다운 창밖 풍경은 눈까지 즐겁게 하니 얼쑤 신선이 된 것 같구나. 특별한 체험들을 즐기다 보면 어느새 기차는 목적지에 가까워져 갑니다.